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새해 들어서 이제 두 번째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어, 자신, 자신이 없으십니다. <laughs> 복 받고 있나? 예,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예, 아멘. 올해가 갑진년이랍니다. 맞나요? 예, 딱 듣는 순간, 아, 그래, 오늘은 갑진해가 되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위에 올 한 해가 정말 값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인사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 옆에 사람들 향해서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축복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며 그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이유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보다 먼저 지금 제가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보다가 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수가성의 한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게 됩니다. 그 목마른 인생, 그 우물가를 찾아왔던 그 여인, 그 여인을 만나서 마르지 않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공급해 주겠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준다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지난번에는 이스라엘의 오대 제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오대 제사가 이루어지는 곳 성막에 대해서 또 이렇게 잠깐 또 몇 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이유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과 만나기 위해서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은 임마누엘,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경험되어지는 곳, 그것이 바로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거한다라는 말이 제가 요한복음 말씀드릴 때 장막, 성막 그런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심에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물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지요. 하지만 <coughs> 동시에 예수님 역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서 만들어, 만들, 만들게 한 성막 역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막을 오늘부터 한 삼 주간 이렇게 세, 세, 세 번에 걸쳐서 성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성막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이들 알고 있으니까 따로 성막의 그림을 어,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대충 성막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어, 성막의 구조를 살펴보면 동쪽으로 난 유일한 문을 통해서 성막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입구를 통해서 처음 만나는 게 번제단, 어, 성막뜰이 먼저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 번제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번제단 다음에 물두멍을 보게 되고요. 그 물두멍을 지나면은 이제 성막 안으로, 성소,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소 안에는 진설병과 금촛대, 금향단이 놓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성소에서 더, 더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지성소가 있지요. 지성소가 있, 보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져 있는 속죄소와 언약궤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막뜰과 그리고 번제단, 놋제단, 그리고 물두멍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동안 항상 이렇게 레위인들을 중심으로 성막을 이렇게 옮기고 다녔습니다. 그 성막 어디에다 지었습니까? 사방에 확 트인 넓은 곳, 그곳에다가 성막을 지었습니까? 아니면 전망 좋은 곳, 우리 옛날에 뭐 이렇게 보면은 배산임수 그래가지고 막 저, 좋아 보이는 곳, 그곳에다가 성막을 지었습니까? 아니면 생활하기 편리한 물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그런 곳에다가 성막을 지었습니까? 아니요. 성막은 우리의 생각에 좋아 보이는 곳, 그곳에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상징인 구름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머무는 곳, 그 머무는 곳이 어디든지 그곳에 성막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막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구름이 머무는 곳, 그것이 뭐 좋은 곳이든지 나쁜 곳이든지 환경이 뭐 편리한 곳이든지 불편한 곳이든지 상관없이 그 구름이 머무는 곳에 성막을 짓고 그 성막 주변으로 열두 지파가 자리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막을 짓는 곳은 특별한 곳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 성막이 그곳에 지어짐으로 그곳이 특별한 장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거룩한 곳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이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지는 곳, 그곳이 어디라도 뭐 그 교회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교회 옆에 좀 이렇게 예쁘게 지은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크고 예쁜 건물 지어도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아무리 특별하고 멋지게 지었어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없다면 그곳은 이미 거룩을 상실한 그냥 평범한 건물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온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딱 일산명성교회 딱 들어오는 순간 뭘 느껴야 됩니까? 아, 이곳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먼저 찾아와 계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시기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더 나아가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이 있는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 곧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일산명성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지요. 우리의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있다면 그곳이 우리의 삶의 예배가 드려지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동쪽으로 난 유일한 문으로 성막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성막에 들어서면 제일 처음 만나는 곳이 성막뜰입니다. 성막의 뜰은 제사를 짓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들 또는 염소 그리고 송아지, 이 소를 준비해 짐승들을 대기시키고 또한 잡는 곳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죄가 상징적으로 처리되는 좀 괴로운 장소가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회복하고 발전시키는 적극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스라엘 오 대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스라엘 오 대 제사에는 꼭 있어야 되는 인물이 있다. 제사장, 즉 중보자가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중보자의 역할이 중요하긴 하지만 똑같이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제사를 드리는 사람. 대충 드리면 안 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그 제사에 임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날 예배 가운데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예배 시간에 시간 맞춰 오지 마십시오. 좀 일찍 오셔서 예배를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많은 목회자들이 하는 얘기가 예배 시간에 딱 맞춰서 오면은 예배를 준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 성전에 딱 들어와서 예배를 위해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기도하면서 세상과 단절을 해야 돼. 그동안 한 주간의 삶을 이렇게 단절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만남을 사모해야 되는데, 시간 맞춰서 오게 되면은 오자마자 사도신경하고 찬양하고 그러면 단절, 세상과의 단절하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예배 가운데 계속해서 이제 다른 생각들, 단절되지 않았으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꾸 세상 것들이 생각나게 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능하면 예배 시간 십 분 전에는 와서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고 세상과의 단절을 끊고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렇게 성도는 예배 가운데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막들은 하나님의 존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경험해야 되는 영적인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제단을 설치하도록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제단에다가 이제 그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살을 발라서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게 되지요. 이 제단은 예배자가 제물을 가지고 올 제단이요, 제사장들이 그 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들의 생명을 보장받는 언약의 장소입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이 제단에서부터 하나님의 모든 은혜의 것들이 출발되어집니다. 이 번제단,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살과 피를 찢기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온전히 못 박혀 돌아가신 그곳, 바로 갈보리 십자가가 오늘날 그 번제단과 같은 것으로 상징되어집니다. 번제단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만남이 이루어지고 여기서부터 성도의 모든 누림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기 전에 항상 만나야 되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번제단 다음으로 보이는 것이 이제 물두멍을 보게 됩니다. 물두멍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이 손을 씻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내 안에 범죄한 것들이 있다면 물을 씻으면서 청결하게 하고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날 이 물두멍은 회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게 되면은 우리 이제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회개기도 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회개기도를 합니까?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 안에 조그마한 죄악이 발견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회개 시간에 정말 철저하게 회개해야 되고, 정말 제가 번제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이렇게 막 찍어 누르듯이 정말 땀 흘리듯이 그렇게 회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 안에서 죄악을 제거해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성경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사장들만 성소에 들어갔지만 오늘날 우리, 우리 모두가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원하신다면 이 물두멍을 꼭 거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회개한다고 해서 죄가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죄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근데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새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죄가 덮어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덮어지니, 도말되어지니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죄는 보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보이게 되는, 그게 바로 은혜라는 거죠. 정말 우리가 회개한다고 우리의 죄가 다 사라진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기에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능력으로, 그 은혜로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믿음을, 이 감사를 늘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 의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의인됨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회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회개입니다. 그러니 물론 예배 시간에도 우리가 회개의 시간이 있지만 예배 전에 미리 나오셔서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다가 지친 모습으로 왔습니까? 하나님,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새 힘 공급받아 믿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이런 결단의 기도가 예배 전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예배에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드릴 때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막 이렇게 한참 성령 충만하고 그럴, 은혜로 충만하고 그럴 때는 정말 말하지 않아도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 은혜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라앉게 되면 모임이 점점 약해집니다. 근데 그 모임을 다시 회복하고 성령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예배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배에 힘쓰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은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방금 어, 성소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서 처음에 번제단, 그러니까 성막뜰에서 이제 번제단이 보이고 그 다음에 놋제, 어, 그 다음에 번제단 다음에 물두멍을 보게 됩니다. 어, 그, 근데 번제단과 물두멍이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날 예배 가운데 제일 먼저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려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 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어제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제가 새해에 들어서 첫 번째 드리는 신년 주일이었습니다. 그 예배 가운데 물론 말씀을 잘 들으셨겠죠. 묻지는 않겠습니다. 예, 괜히 물어봤다가 제가 <laughs> 어, 우리 성도님들이 대답을 못하면 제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예, 묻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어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셨습니까? 경험하셨습니까? 대답들이 없으시네요. <laughs> 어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셨습니까? 어제 예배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예배 가운데 나를 감싸는 것을 경험하셨습니까? 그러면 예배의 성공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배가 성공되어질 때 올 한 해 하나님과의 만남이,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아까 처음에 인사드린 것처럼 값진, 올해는 정말 하나님 은혜, 은혜 가운데서 값진 한 해를 보내게 될 줄 믿습니다. 시간을 들여서 정말 우리 남자분들은 좀 덜하지만 여자분들은 아침부터 화장해야 되지요. 머리도 드라이 해야 되지요. 옷도 없는 옷 막 골라가지고 입고 와야 되지요. 얼마나 시간과 정성을 들입니까? 그렇게 왔는데 그냥 왔다가 하나님의 임재도 경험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도 경험하지 못하고 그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탁드리고 싶은 거 하나 있습니다. 삼 부 예배 때는 우리의 예배 가운데 동시에 드려지는 예배가 있지요. 교육부 예배들이 동시에 드려집니다. 우리 아이들도 똑같이 비록 엄마 손에 이끌려서 억지로 끌려 나왔을지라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우리 자녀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과 물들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사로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성막에 들어가서 첫 번째 보이는 그 성막, 그 성전뜰, 그곳에서 번제, 번제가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회개의 자리에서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어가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